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하루 십 분 예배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찬송가 삼백육십오 장입니다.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찬송가 삼백육십오 장 일 절만 찬양하고 예배를 위해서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슬픈 마음 있을 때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아멘. 잠깐만 기도할까요? 하나님, 우리들 마음에 근심과 걱정이 있다면 하나님께 다 아뢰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의 주인 되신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지켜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사 장 이십삼 절입니다. 잠언 사 장 이십삼 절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어, 굉장히 유명한 말씀입니다. 지킬 만한 것 중에 내 마음을 지키라는 겁니다. 마음을 지키라는 거죠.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내 마음을 지키라고 이야기했으니 지킬 것이 많이 있습니다. 돈도 지켜야 되고 가족도 지켜야 되고 어, 내가 가진 사업체도 지켜야 되고, 그런데 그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내 마음을 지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마음이 생명의 근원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어, 내 마음이 무너지면 결국 생명을 잃어버릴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이 땅에 살아 있으려면, 여러분이 이 땅에서 건강하게 살아가려면 마음을 지키셔야 합니다. 근데 이 마음은 끊임없이 공격을 당합니다. 여러분과 저의 마음은 사단이 공격해서 무너뜨리고 싶어하는 굉장히 중요한 곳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얘야, 너의 마음을 지키라고 이야기하고, 사단은 우리의 마음을 어둡게 절망과 두려움과 공포로 집어넣으려고 합니다. 얼마나 많은 믿음의 선배들이 마음이 무너지면서 신앙이 무너졌는지 모릅니다. 얼마나 많아 많은 승승장구하던 사람들이 마음이 무너지면서 그들의 사업체가 무너졌는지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무릇 지킬 만한 것 중에 여러분의 마음을 지키십시오. 그런데 내 마음을 지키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기도하셔야 됩니다. 하나님, 내 마음을 지켜주시옵소서. 근데 성경은 놀라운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너희 마음에 성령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도하셔야 됩니다. 성령 하나님, 내 마음을 지켜주십시오. 그리고 중요한 기도요. 내 마음의 주인이 내가 아니라 당신인 줄 믿습니다. 내 마음의 주인이신 성령 하나님, 내 마음을 지켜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하나님이 여러분의 마음을 지켜주시길 축복합니다. 코로나 사태 때문에 코로나 블루라는 이야기가 있고, 지금 돌아가는 상황들 속에서 너무 많은 사람들이 우울해합니다. 마음을 못 지켰기 때문입니다. 너무 많은 사람들이 절망감에 빠져들고 있습니다. 마음을 못 지켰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마음 지키셔야 됩니다. 성령님께 부탁하십시오. 내 마음 속에 계신 성령 하나님, 내 마음을 지켜주시옵소서. 오늘 여러분의 기도를 주께서 들으시고 반드시 여러분의 마음을 어둠에서, 절망에서, 흑암에서, 공포에서, 두려움에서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이 시간에 삼십 초만 오늘 말씀 붙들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지켜주십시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무릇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너의 마음을 지키라고 말씀하신 하나님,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시옵소서. 생명의 근원이 여기에 있습니다. 오늘 예배드리는 자마다 성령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지켜주시고 성령께서 그 마음에 충만 임하여 주셔서 악한 것, 어두운 것, 흑암의 세력들, 절망의 세력들이 하나님의 사람, 오늘 예배드리는 사람들의 마음을 공격하지 못하도록 우리 마음을 지켜주시옵소서. 우리의 주인 되시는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